많은 날이 지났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배스코리아의 서베사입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2020년 1월 28일 7시 2분입니다. 현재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염치지. 원래 겨울에 핫하죠, 염치지.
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지금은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그래도 고기는 나옵니다.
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.
그래서 이 겨울에 흔한 염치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배스코리아 <clears throat> 2020년 첫 출조를 함께 하시죠.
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갑니다. 어우, 징검다리. 야, 아무도 없네. 한 분 계셨는데, 왜 이동하시려고 그러지? 이 염치지에, 원래 저 끝에 있는 자리가 사람이 바글바글 하잖아. 근데 지금 평일이잖아. 완전 좋지. 자, 염치지 아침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저는 minnow로 공략할 생각이고요. 무조건 어필을 해야죠. 어필 칼라 minnow로.
원래 이 염치지는 minnow로 굉장히 유명한, 아니, 그지? minnow가 굉장히 잘 먹히는 곳이에요. 자, 어제까지 비가 좀 왔는데, 제가 예전에 <clears throat> 염치지에서 그 스피닝 가지고 minnow로 쳤던 기억이 있는데, 그때 느낌은 <clears throat> 내가 고기를 잡는 느낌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고기들이 나를 잡는 느낌? 고기들이 나를 먹는 느낌? 그런 느낌이죠. 여기가 저쪽 본류에서 올라오는 길목이에요. 물꼬리 싹 나 있는 지역인데 <clears throat> 알아둬야 될 건 고기를 홀리는 게 내가 아니고 고기가 때려 먹을 수 있게 유혹만 해주면 돼요. 피딩은 없어. 유유자적 오리들은 떠다니고 있네. 이제 슬슬 또 모이기 시작했어요. 방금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<clears throat> 쓱 끌고 가는 입질이 들어왔긴 했는데 입맛 까다로워. 오케이, 그렇지요. 이렇게 배스가 물고 가도록 내버려둬야 돼. 은근슬쩍 물고 간다니까. 사이즈 좋은 녀석이 올라오나요?
으차. 자, 첫 배스. 와, 사이즈 좋네. 한 마리. 자, minnow를 물고 나왔습니다. 아, 4자 정도 되나? 안 되는 것 같은데. 자, 좋았어. 아. 네, 안녕하세요. 너무 얇다, 너무. <clears throat> 너무 얇은데? 어우, 갑자기 나오네. 아, 처음이네. 어디가? 턱에 있네. 턱에 앞에 턱에 났구나. 아우, 사이즈 좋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사이즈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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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여기 있을 텐데. 희한하네. 그렇지. 있어. 여기 하나 있을 줄 알았지. 자, 이거 한자 한 중반 되겠는데? 야, 저기 저쪽 안에도 좀 비스무리한 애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저 사이 갑니다. 그렇지. 추측컨대 날이 밝아지면서 이제 이 angler하고 배스하고 수면 사이가 맑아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 보이는 수심층으로 내려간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요 minnow를 먹으려면 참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. 본인의 지금 은신처를 노출을 시키고 먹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먹을 놈들만 씹어봐야 되는지, 아무래도 채비를 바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굳이 나와서 먹으려고 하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야지, 들어가. 직접 프리 리그로 들어가야지. 조용하게 깔끔하게 들어가라. 깔끔하게. 그렇지. 조용하게 조용하게. 여기 있으면 나와서 먹어줄 만도 한데 이게 doubling 걸로 해야 되나. stinger는 잘 안 먹어. 이렇게 또 불신이 생기죠. 거의 안쪽에 있으면 풀링에 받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네. 제가 웜을 안 갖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무엇으로 할까 하다가, 이야, 또 이렇게 기가 막히게도 주운 웜이 있네. 주운 웜. 웜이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이걸로 하면 되겠네. 기가 막힌데 이거 주인공? 풀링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나와. 자, 일단 염치 와서 10시 17분입니다. 한 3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. 완벽한 낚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겨울에 짧은 손맛을 또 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. 다음에 또 배스가 나오는 소식을 갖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자주 올리지 못해도 항상 좋은 영상을 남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자, 오늘 배스코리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